안녕하세요, 여러분. 아, 네, 좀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오늘 제가 한 2년 전인가 약속했던 양갈래를 했어요. 근데 원래 제가 음방 때는 할 생각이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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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었는데 오늘 약간 상속자들 보나 컨셉이거든요. 네. 아, 왜 아무도 반응이 없어요?
뭔지 알겠다.
그 상속자들 있잖 몰라요, 여러분? 알아요. 너 모른다고? 크리스탈 선배님.
근데 상속자들 안 본 멤버들 난 있다고 봐.
아, 진짜요?
예를 들어 서아야, 넌 상속자들 봤어? 그게 뭔지 모르니 혹시?
Oh my god.
드라마 아니에요?
근데 어쨌든 상속자들 보나 컨셉이고요.
맞아.
여러분들을 위해 양갈래 했는데 음방에서는 진짜 마지막이거든요. 그러니까 많이 봐주세요.
네, 저는요 이번 활동 때 조금 걸 크러쉬하게 어른 숨을 많이 보여드렸던 것 같아요.
네?
네. TMI 얘기해봤어요.
네, 린이에요. 오늘은 저는 너에게 닿기를라는 애니메이션 아세요? 일본어로 君に届け라는 애니메이션가 있는데 거기에 나오는 쿠루미짱 헤어를 해봤습니다. 오늘 교복이다 보니까 좀 생각나서 해봤어요.
S 순서대로 갈게요, 멤버들.
그래서 누구세요?
누구 차례예요?
내 차례인데 진짜 미안해. 아, 맞아요, 여러분들. 그 뮤비 씬 중에 물 안에 들어가는 거 있잖아요. 거기서 예뻐 보이려고 진짜 물 많이 먹었어요, 여러분들, 멤버들. 네. 그래서 뮤비 더 많이 봐주세요. 오늘 집 가서 10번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사랑해.
네, 여러분 배지 전쟁 보셨어요? 어땠어요?
저 열심히 달리는 거 봤어요? 진짜요? 그리고 뭐지? 하연이 제가 안아주는 거 봤어요? 그 처음에 뭐지? 비니 애기 울 때 제가 하연이 안아줬잖아요. 그걸 하연이 무안할까봐 안았는데 약간 저 착하다는 거 좀 티내고 싶었어.
감사합니다.
착하죠? 고마워요. 난 역시 착한 사람이었어. 끝이에요. <laughs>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제가 목요일에 세라복 입고 양갈래를 했잖아요. 어땠나요? 감사합니다. <laughs> 그리고 배지 전쟁 진짜 정말 제가 역대급 웃긴 짤을 많이 찍었으니까 또 배지 전쟁 나왔을 때 또 재밌게 봐주세요. 감사합니다.
웨이브, 저도 TMI는 아니지만 혹시 배지 전쟁 때 제가 활약한 걸 보셨나요? 제 브레인이 인정되는 거죠, 이제? 대답이 살짝 1초 느렸는데 맞죠? 진짜 똑똑하지 않아요?
뭐가 똑똑한 거야?
내가 그 키보드 그 맞춰서 제일 어려운 문제.
그거 봤어.
지금 김나경 씨가 나 같으면 3초 만에 맞췄다라고 하는데 혹시 인정하시나요? 아무튼 이제 나머지 나오는 배지 전쟁도 진짜 너무 재밌으니까 다들 기대되시죠? 많이 봐주세요. <laughs> 아, 그렇게 웃지 마요. <laughs> 많이 봐주시고요. 이따가 진짜 맛있는 게 갈 거예요. 배고프죠? 진짜 다들 좋아할 거야. 싫어하는 사람 거의 없을걸? 예측 한 번만 해봐, 예측. 피자? 아, 보여?
옆에 있잖아요.
아, 보여?
아,
좀 많이 보이네, 잘.
맛있게 먹어. 저는 이제 토니한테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맛있게 먹어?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떤애입니다. 저도 뭐지? 교복, 음방에서 교복을 입었었는데 제 교복은 일본 본가에 있거든요. 그래서 약간 비슷한 걸로 이게 제작을 해주셨는데 이 7월에 콘서트를 하잖아요, 일본에서. 그래서 그때 좀 챙겨오려고요. <laughs> 약간 언제 쓸지는 모르겠지만 나중에 저도 약간 목요 교복, 목요 교복 입고 싶어서 챙겨오려고 합니다. 기대해주세요.
그리고 여러분, 어제 배지 전쟁 나왔잖아요. 사실 저희가 강낭콩 찾다가 포기하고 이제 다른 게임으로 갔는데 거기서도 머리 쓰는 게임이어서 사실 편집으로는 20분 걸렸다 나오거든요. 사실 거의 1시간 걸렸어요, 거기서. 저희는 그걸 풀 줄 알았는데 이제 포기하고 키보드로 가서 풀었지만 사실 정말 오래 걸렸다.
아, 진짜로요? 네.
그래서 저희가 4등 했을 때 깜짝 놀랐어요. 저희 꼴찌한 줄 알고. 근데 다른 팀이 더 많이 남았더라고요. 저희보다 더한 팀이 많이 남아서 다행이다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그렇구나.
그리고 저희 뮤비 보면 저 나오는 댐브 있잖아요.
네.
그거 사실 댐브가 아니라 저희 깨어 인트로 사비 안무예요, 여러분. 지금은 없어진 안무지만 원래 안무였어요. 어때요?
멋있어요.
그거 했으면
그리고 또 있잖아요. 그리고 멤버들 수제 탑로더!
직접 만들었어요.
찐이에요.
맞아.
내가 만들었어. 진짜 밤새서 만들었어요.
맞아요.
저희가 그때 스케줄이 빡빡했는데도 멤버들 다 같이 완전 열심히 손에 본드를 묻혀가며 한 땀 한 땀 만든
맞아요.
맞아요.
탑로드입니다.
4시까지 만들었어요.
주빈이도 한마디 해봐요. 주빈이 집에서 열심히 만들었잖아요.
저 이제 집에서 엄청 열심히 만들고 심지어 그게 굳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며칠 동안 말리느라 그 소파 앞쪽에다가 굳어야 돼가지고 만지지 말아달라고 부탁해놨어요.
너무
귀여워. 종이에 써놨어요.
웨이브 근데 제가 진짜 못 만들었는데 실망하면 안 돼요. 근데 아니 다 놀리던데요, 저보고.
근데 연준이 거 좀 웃기긴 해요.
만든 게 아니라 묻혀놨다고 해야 되나?
약간 밟아
나 진짜 3시간 동안 정성스럽게 만들었는데.
연지 잘했어요. 그리고 정정할게요. 사인 폴라는 모두에게 갑니다.
다들 표정 오 이러고 있어. 다 모두에게 전부 사인 폴라를 주네. 맞아?
네, 모두에게 사인 폴라를 드리고요. 그리고 사인 앨범은 지금 추첨을 할 겁니다. 좋아요. 여러분 만나서 너무 좋았습니다. 그럼 이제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지금까지
트리플에스였습니다.
사랑해.
정수리 잘 관리하세요.
我接了个图后，他让我拍1080P 图后。
A로 봐주세요.
안녕. 안녕. 맛있게 먹어.
他说没关系，1080P 1080P。我他们也得充电。
差不多得了，我觉得。
够了，够了。